공기정화 식물의 종류와 효과. 공기정화 식물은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식물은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이번 글에서는 공기정화 식물의 종류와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상추. 상추는 실내 환경에서 공기를 정화하는 데 효과적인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실내에 있는 유해 물질을 흡수하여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2. 아이비. 아이비는 대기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조절하여 건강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3. 수염 틸란드시아. 수염 틸란드시아는 실내에서 자외선을 흡수하고 대기 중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흡연자가 있는 환경에서 효과적입니다. 4. 미니몬스테라. 미니몬스테라는 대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여 공기를 정화합니다. 또한 미세먼지를 잡아내는 데 효과적입니다. 5. 알로에 베라. 알로에 베라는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고 미세먼지와 유해 물질을 제거합니다. 또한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하여 실내 공간을 건강한 환경으로 만들어줍니다. 공기정화 식물은 실내 환경에서 건강한 공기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식물을 통해 실내 환경의 공기를 정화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6. 스파티필럼. 스파티필럼은 일조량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실내 공기 중 유해 물질을 제거하여 공기를 정화해줍니다. 또한 공기 중의 물 분자를 흡수하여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7. 드라켄스베르기아. 드라켄스베르기아는 실내 공기 중에서 화학 물질을 흡수하여 공기를 정화합니다. 또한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두면 산소를 많이 공급하여 건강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8. 고사리. 고사리는 대기 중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실내 공기를 정화해줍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공기정화 식물을 활용하여 실내 환경을 깨끗하고 건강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기정화 식물을 식물 화분이나 벽면에 걸어둘 수도 있고 실내 공간에 배치하여 자연스러운 녹색 인테리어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9. 드래곤 트리. 드래곤 트리는 대기 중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실내 공기를 청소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미국 내서에서 실내 공기 정화에 가장 효과적인 식물 중 하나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10. 피그미 남방고울쉬. 피그미 남방고울쉬는 작은 사이즈의 공기 정화 식물로 먼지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산소를 많이 배출하여 공기 환경을 개선합니다. 공기정화 식물은 다양한 종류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물들을 통해 실내 공기 환경을 개선하여 건강한 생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이러한 식물들을 활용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